매거진 원 브리핑은 원불교 교도 여러분의 참여로 만들어집니다. 도반들과의 마음 공부 이야기, 우리 교당의 법회 이야기, 내가 참여한 교화 활동의 이야기 등 여러분들의 소식을 사진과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매거진 원 브리핑을 통해 소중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있을 원불교 교단의 중요 행사와 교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교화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원불교 알림판입니다. 원광대학교 마음인문학연구소가 주최하고 여수마음학교가 주관하는 마음지도사 2급 양성과정이 9월 16일부터 약 3개월간 진행됩니다. 주 1회 3시간 30분씩 총 12주간 진행되며 전체 과정 수료 시 마음지도사 2급 자격이 주어집니다. 은덕문화원의 북촌시네마가 9월 17일 오후 7시부터 마고카페에서 진행됩니다. 김동원 감독의 내 친구 정일우라는 작품이 상영되며 감독과의 대화도 예정돼 있습니다. 서울교구 여성회와 서울시가 공동 주관하는 서울시 자살연가를 위한 특별 합동천도제가 9월 18일 오후 2시에 한강교당 대각전에서 엄수됩니다. 살자 사랑하자의 줄임말인 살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되며 원불교 교도와 더불어 일반 시민들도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원불교 사상연구원과 은덕문화원이 공동 주관하는 개벽포럼이 9월 19일 목요일 오후 3시에 은덕문화원에서 진행됩니다. 연세대 조한혜정 명예교수와 원광대 이병한 교수가 포스트휴먼과 개벽이라는 제목으로 강연합니다. 개벽포럼은 한국 사회의 각 분야에서 개벽의 이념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한 이들의 기조 강의와 토론 방식으로 진행되며 12월까지 매월 셋째 주 목요일 오후 3시에 열립니다. 중앙교구에서 제1기 마음공부대학 강좌를 개설합니다. 9월 20일부터 11월 29일까지 교구청 지하 은생관에서 매주 금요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는 강의 과정이며 선착순 20명을 모집합니다. 소정의 수강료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앙교구 사무국으로 문의와 신청 바랍니다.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에 새롭게 자리 잡은 원불교 소태산 기념관이 9월 21일에 개관식을 갖습니다. 정신개벽으로 행복한 세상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업무동인 비즈니스 센터 개관식과 종교동인 서울교구청 및 한강교당 봉불식이 함께 진행될 예정이며 전산종법사님께서 설법을 해주십니다. 본식은 오후 2시부터 시작되며 1시 30분부터 축하 공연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소태산 기념관 개관식 하루 전날인 9월 20일 오후 7시 30분 소태산 기념관 소태산홀에서는 서울교구청 봉불을 기념하는 음악회가 열립니다. 클래식으로 편곡된 원불교 성가를 선보이고 있는 원 앙상블이 공연하며 강남교당 원코러스가 찬조 출연합니다. 원불교 청년회가 주최하는 전국 청년 교리 실천 강연대회가 10월 5일 오후 2시 소태산 기념관 한강교당 대각전에서 열립니다. 내 삶을 바꾸는 상시훈련에 대해 발표하는 주제 강연과 강연자와 청중을 위한 메시지가 있는 강평이 이어지고 대회 종료 후 청년 도반들이 법정을 나누는 네트워크 파티가 이어집니다. 예심을 통해 본선 진출자를 선발하며 신청은 9월 22일까지입니다.